영문법의 독재자, 문장의 5형식. 지금 영어 현장에서, 영어가 가르쳐지고 있는 교실에서 문장의 5형식은 모든 것을 지배하는 독재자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문법책, 독해책, 구문공부책, 이들의 설명을 보십시오. 설명의 기준은 문장의 5형식이고 문장의 5형식이 이들의 지배자이자 선생입니다. 저는 영어를 가르치는 모든 선생님들께 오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문장의 5형식의 기원, 그 5형식을 만든 사람, 그리고 그러한 상황, 그리고 문장의 5형식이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줬고 어떻게 지금까지 흘러왔는지 그것을 제대로 알고 계신지요? 저는 오늘 영상에서 문장의 5형식에 대해서 그리고 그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이 두 문장을 한번 보시죠. She called me a master of English in class. 이 문장과 She gave me an English dictionary on my birthday. 이 두 개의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는 a master of English, 이것을 우리는 목적격 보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5형식이다 이렇게 지정하죠. 또 두 번째 문장에서 an English dictionary, 이것은 직접 목적어다 이렇게 말하고 이 문장은 4형식 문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두 문장을 구별합니다. 하나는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5형식이고 하나는 직접 목적어이기 때문에 4형식이다. 이렇게 문법 영어로 도배해가면서 문장을 설명해야 속이 시원한가요? 그냥 A Master of English는 앞에 나와 있는 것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그녀는 나를 불렀다.
뭐라고? 아, 영어의 대가, 영어의 달인이라고. 이렇게 말이죠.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An English Dictionary를 굳이 직접 목적어다, 사형식이다 이렇게 분석할 것이 아니라 그냥 앞에 나온 것에 대한 설명, 보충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녀는 내게 주었어. 무엇을? 아, 영어 사전 한 권을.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까? 오히려 학생들에게 더 쉽게 전달되지 않을까요? 또 하나 우리가 영어 문장을 대할 때 자주 분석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자동사냐 아니면 타동사냐. 이 예문을 한번 생각해 보죠. He remained silent in conversation. 이 문장과 He married his girlfriend in spring. 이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remain이라는 동사, 그 동사는 자동사다. 왜냐하면 뒤에 그 동사의 목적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marry, 이것은 타동사다. 왜냐하면 뒤에 전치사 없이 그냥 목적어 단독으로 오기 때문이다. 꼭 이렇게 자동사, 타동사를 구분해야 될까요? 그냥 동사의 의미만 알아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문장의 remain은 어떠한 상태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그 동작을 받는 대상이 필요 없죠. 그냥 침묵하고 있다, 침묵한 상태에 있다 이런 의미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 marry, 누구와 결혼하다. 물론 marry 다음에 누구누구와 라는 전치사 with 이것이 안 나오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도 marry를 그냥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이런 의미로 이해시키고 문장을 보면 어떨까요? 굳이 이것을 타동사다 이렇게 지칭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물론 뒤에 전치사가 필요한 듯 보이나 필요 없는 이런 marry와 같은 동사들은 따로 정리해서 학생들에게 가르쳐 줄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어려운 문법 용어, 자동사니 타동사니 이런 것을 가지고 문장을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문장의 오형식의 출발 상황, 그리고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과정, 이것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장의 오형식은 일본에서 출발합니다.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아마 그보다 더 오래되었을 것입니다. 일본의 영어 선생님 호소에 이즈키라는 분이 영국으로 유학을 갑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우연히 조그마한 논문을 발견합니다. 바로 C.T. 어니언즈라는 영국의 젊은 학자, 그 당시에 권위 있는 여러 학자들에게 속해 있지 않은 그냥 신진 젊은 학자, 31세 그 학자의 문장의 오형식이라는 논문을 우연히 읽게 됩니다. 이 호소에 이즈키라는 선생님은 야, 이거 쌈박하다. 문장을 5가지 공식으로 분류해놨구나. 이것으로 문장을 우리는 분석할 수 있구나. 그래서 그는 일본에 돌아와 당장 자신의 책에 그 문장의 오형식을 소개하게 됩니다. 그 후로부터 문장의 오형식은 일본의 모든 영어 교육에 반영이 되고 모든 책에 등장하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본의 영문법을 그대로 베낀 우리나라 영문법 책에도 문장의 오형식은 소개됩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 그 문장의 오형식은 문장을 푸는 마법의 공식처럼 지금까지 70년이 흐른 지금 상황까지 영문법을 지배하는 독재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첫 영상에서 영문법의 숨겨온 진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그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영문법을 너무 무비판적으로 생각 없이 그냥 일본식 영문법을 직수입했다. 거기에 따른 문제점 한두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상, 영문법의 두 가지 얼굴에서도 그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문장의 오형식도 그 맥락하에 있습니다. 사실 문장의 오형식에 장점도 있습니다. 그것은 문장은 동사의 성격에 따라 뒤에 다양한 표현들이 올 수 있다. 동사가 기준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나 문제점도 있습니다. 오히려 더 심각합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어렵고 복잡한 문법 용어들을 낱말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용어들을 가지고 문장을 잘게 잘게 매스로 쪼개고 분석하는 관습이 생깁니다.
문장은 쉽게 이해해야 되는데 정교한 칼로 분석하는데 재미가 들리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영어 공부를 가르치는 하나의 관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것이 70년입니다. 적어도 말이죠. 문장은 분석하는 게 아니라 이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쉽고 편하게 말이죠. 문장의 오형식이 하나의 수학 공식처럼 문장을 푸는 절묘한 열쇠처럼 그렇게 가르쳐줘서는 안 됩니다. 영어 문장을 우리는 이해할 때 보다 융통성 있게 그리고 보다 쉽게 이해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문장의 오형식이 독재자가 돼서 우리에게 압박을 주고 우리를 쫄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문법 지식자랑 문법 장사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문법 용어와 문법 지식을 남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문장 구성 원리라는 말을 했습니다. 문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모든 선생님들이 인정하는 가장 핵심이 되는 것, 이것만은 반드시 아이들이 알아야 할 만한 것, 그것을 모아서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정리하고 다뤄서 구성한 것이 문장 구성 원리입니다. 저는 그것을 4개의 법칙, 알맹이 4법칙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저의 책에서 말이죠. 그리고 그 알맹이 제1법칙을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알맹이 제2법칙, 이름은 알맹이 보충, 그런 이름인데요. 그것을 조금 간결하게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앞에서 제가 언급한 문장의 오형식의 문제점, 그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예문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They found her story true in no time. 알맹이 제1법칙, 문장의 알맹이. 모든 영어 문장 중에 3분의 1을 차지하는 그 문장의 알맹이는 이렇게 구성되었었죠. 명사, 동사, 명사나 형용사, 그리고 전치사 명사. 이렇게 4개의 덩어리로 구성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방 말한 이 문장과 한번 비교해 보시죠. 이 문장은 그 4개의 덩어리에 뭔가 하나의 요소가 더 추가되었죠. 그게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Her story 뒤에 나온 true 라는 형용사입니다. 물론 명사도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목적격 보어다 이렇게 설명하지 마시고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her story, 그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알았다, 발견했다. 뭐라고? 이렇게 보충 설명으로 이해하면 오히려 더 편합니다. 뒤에 보충 설명이 따라온 것입니다. 사실이라고, 사실로 이렇게 말이죠. 알맹이 제2법칙은 알맹이 보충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영어 문장은 동사 다음에 동작을 받는 대상이나 설명이 오고 또 그 뒤에 보충 설명이 따라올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문장의 오형식의 문제점을 지적했는데요. 사실 문장의 오형식은 이 호소에 이즈키라는 선생님이 그 시티 어니언즈라는 그 젊은 학자의 논문을, 그의 생각을 또 그대로 받아서 일본에 소개한 것은 아닙니다. 아마 선생님들이 이것은 몰랐을 것입니다. 그 문장의 오형식을 또 자신의 생각을 투영해서 어쩌면 그 당시 일본 교육 상황에 맞게 더 변형하고 무언가를 첨가해서 문장의 오형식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시티 어니언즈라는 그 학자의 문장의 오형식을 지금 수입한 것이 아니라 바로 호소에 이즈키 선생님의 그 생각이 담긴, 그가 마사지하고 새로 가공한 그 문장의 오형식을 지금까지 애지중지하면서 70년간 공부하고 가르쳐왔던 것입니다. 그 문장의 오형식에 호소에 이즈키 선생님이 가미한 문제점들을 지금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거 한 가지만 지적하고 싶습니다. 문장의 오형식의 큰 문제점 하나는 바로 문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가치를 낮게 보고 별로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문법의 독재자 문장의 오형식. 어쩌면 우리의 영어에 대한 사고가 문장의 오형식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는지 모릅니다. 이젠 탈옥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